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북전문대학교 유아교육과입니다. 네, 저희가 며칠 전에 미리 Q&A 영상을 올려서 수험생분들께 우리 유아교육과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뭐 페이스북 메시지나 댓글로 많이 많이 물어봐달라고 그런 영상 올렸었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취합해서 오늘 많이 받은 질문들에 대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출발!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유아교육과 분위기는 어떤지에 대해서 많이 질문해 주셨어요. 이거에 대답을 해드리자면 저희 유아교육과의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이제 여학생의 비율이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여학생들끼리 있을 때 그런 밝은 에너지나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매우 높은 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남학생들이 소외되느냐? 그것은 절대 아니고요. 소수지만 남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학년에 상관없이 항상 보면 그들만의 깊은 유대관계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학생이든 남학생이든 저희 유아교육과의 분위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특히 우리 학교의 정말 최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바로 교수님들과의 깊은 관계입니다. 저희 과는 특히 동기나 선후배 관계뿐만 아니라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정말 가깝고 깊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보다 더 가깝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교수님들과 가깝게 지내면서 뭐 전공에 관련된 지식이라던가 아니면 현장의 경험들, 아니면 실습에 도움이 되는 많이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지식들을 저희가 더 쉽고 간단하게 간편하게 교수님들께 들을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장점이 있습니다. 최고! 네, 두 번째 질문이에요. 많이들 여쭤봐 주셨는데 자격증은 어떻게 취득되는지, 또 자격증은 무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일단 유아교육과를 졸업하시면 두 개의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교육부에서 나오는 유치원 2급 정교사 자격증이 있고 보건복지부에서 나오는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이 있어요. 그래서 유치원에 취직하실 때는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이 필요하고 어린이집에 취직하실 때는 보육교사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취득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유아교육과에 오셔서 유치원 정교사 2급 자격증을 수여하기 위해서는 교직 과목을 이수하셔야 되는데, 이 교직 과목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로 이루어져 있어서 무조건 1, 2, 3학년 합쳐서 교직 과목의 평균 이수 학점이 80점 이상이 되어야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 2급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그 다음 질문입니다. <laughs> MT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일단 신입생들을 위해서 1, 2, 3학년 모두 단합을 해서 레크레이션 등 동아리 소개 및 공연을 하고요. 또 장기자랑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신나는 댄스 파티를 하는데요. 예! 또 저희가 MT를 끝나고 항상 설문조사를 했는데 매년 모두 다 즐겨했고 1, 2, 3학년 모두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었다고 다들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네, 좀 많습니다. 모든 유교과의 특징이 과제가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우리가 훌륭한 유아교사로 거듭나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모두가 즐겁게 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 분들마다 이제 주시는 과제는 학교마다 다른데 저희 과는 이제 모의 수업, 교구 만들기, 그리고 팀플 과제, 레포트 등이 있어요. 여기서 모의 수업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모의 수업은 직접 선생님이 되어 학교 동아리, 아니, 동기들을 <laughs> 유치원 아이들이라고 생각하고 수업을 진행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모의 수업을 하다 보면 교사의 자질을 갖춰줄 수도 있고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해서 아이들에게 수업을 떨지 않고 잘 가르칠 수 있습니다.